연일 계속되는 폭염에 건강하신지요? 안녕하십니까? 영종동 주민자치회 회장 이윤배입니다. 모두들 건강하신지요? 다시 한번 여쭤봅니다. 이천이십삼 년 주민총회를 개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듯한데 벌써 이천이십사 년 주민총회를 개최하다니 시간이 빠름을 느낍니다. 삼 년여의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오늘같이 직접 주민들과 내빈분들이 함께하는 오늘의 축제를 여러분 모두 기다려왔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생각은 저만의 생각은 아니지요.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자랑스러운 영종의 뿌리인 영종의 본도, 영종동 주민자치 분들 참석 감사합니다. 영종의 어린이 김기일 노인회장님과 각 경로당 노인회장님 참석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오로지 중구만을 위해 불철주야 힘쓰신 새로운 도약 글로벌 융합도시 김정헌 중구청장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십육만 중구 구민이 대표한 중구의 동네 반장 이종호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한 손은비 운영총무위원장님, 한창한 도시정책위원장님, 윤유화 예산결산특별위원장님, 강홍호, 김강호 위원님 참석 감사드립니다. 배준영 국회의원님, 이대영 인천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님과 어려운 발걸음을 하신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 영종동 주민 모두가 하나 되는 좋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자리는 우리 주민자치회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알려드리고 내년에도 잘 운영하겠다는 계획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는 자리입니다. 또한 우리 지역에 발굴된 여러 현안들이 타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의제에 대해서 투표된 결과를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그 소중한 의견들을 꼭 명심하여 앞으로의 영종동 주민자치 화합과 주민자치센터의 활성화를 위하여 더욱 더 노력하는 주민자치 회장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주민 여러분들의 우리 영종동을 위하여 긍정적인 목소리를 내어주시길 당부드리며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과 주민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항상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